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Hongqueen이에요. 지금 읽어드릴 책은 청소년을 위한 고전혁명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을 읽어보니까 좋은 글이 너무 많아서 다 읽어드리고 싶지만 그럴 순 없고, 예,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하면서 청소년을 위한이라고 되어 있지만 어른들이 읽기에도 참 좋은 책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고전에 대해서 예, 편하게 쉽게 재밌게 쓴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마음에 드는 구절 몇 군데만 읽어드려 볼게요. 이 시대의 혁명이란 세상을 정, 전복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뒤집는 것이다. 새로운 생각은 넓고 깊은 생각에서 싹트는 법. 시대의 장벽을 넘어 질긴 생명력을 이어온 인류의 정신, 즉 고전이야말로 다르고 새롭고 생각을 꽃피울 수 있는 씨앗이다. 고전으로 돌아가라. 고전으로 혁명하라. 이는 곧 생각, 생각의 혁명이다. 모든 고전이 애초부터 고전이었던 것은 아니다. 시대의 벽을 넘어 살아남은 후에야 고전의 칭호를 부여받을 수 있었던 것이다. 이제 자신만의 고전을 쓸 차례다. 모진 풍파와 거센 변화에도 살아남은 정신을 이어받아 긴 세월의 파고 속에서도 빛을 발할 생각을 실현시켜보라. 여기 소개된 동서양 고전 십선은 자신만의 고전, 자신만의 생각을 이끌 나침반이자 마중물이 되어줄 것이다. 우리는 모두 저마다의 프레임, 즉 자신이 보고 듣고 느끼고 믿는 것들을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하지만 사람마다 삶의 경험이 다르기에 어느 누구의 프레임도 우리 모두를 포함할 수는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기준만 들이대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생각을 포용하기 어렵다. 아집을 버리면 독선을 거두면 세상의 많은 이야기와 생각들을 만날 수 있다. 그러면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인다. 들리지 않았던 것들이 들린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에게 또 다른 세계의 문이 열린다. 발상의 전환도 마찬가지다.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당연하지 않다고 여길 때 새로움이 탄생한다. 장자가 꼬집는 바는 나의 좁은 눈으로 세상을 재단하지 말라는 것이다. 내 눈에 담기지 않은 더 큰 세상이 존재함을 깨달아야 한다. 보이는 것 너머의 것을 볼 때 더 큰 자신과 만날 수 있다. 새로운 과학관에 입각해서 과학의 역사를 새로이 해석한 토머스 쿤처럼 말이다. 내가 세상이고 세상이 나의, 나인 길, 그 출발은 간단하다. 편견을 버리는 것이다. 네, 좋은 글이죠. 네, 이 밖에도 좋은 글이 많이 있으니까 청소년을 위한 고전혁명, 혁명, 이지성, 황광우 지음. 네, 생각학교 출판사에서 나왔네요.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여자 Hongqueen이었습니다.